안녕하십니까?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튼튼한 팔다리와 활기찬 에너지를 책임지는 백세인생 설명서입니다. 여러분, 요즘 거울을 보며 팔다리가 예전보다 가늘어졌다고 느끼시나요? 나이 들면 근육이 최고지라는 생각에 매일 고기를 굽고 몸에 좋다는 비싼 단백질 가루도 꼬박꼬박 챙겨 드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단백질을 먹는데도 왜 근육은 붙지 않고 배만 나오거나 소화만 안 되는 걸까요? 2026년 현재 노년 내과 전문가들은 충격적인 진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60대 이후의 단백질 흡수율은 청년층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슬프게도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근육으로 합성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흡수되지 못한 단백질은 근육으로 가는 대신 장내에서 부패하며 독소를 만들고 간과 신장에 부담만 줄 뿐이죠. 즉, 지금 여러분은 공들여 먹은 비싼 단백질을 그냥 버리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백질을 단순히 많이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잠자고 있는 우리 몸의 근육 합성 스위치를 강제로 켜주는 전략입니다. 2026년 최신 영양학에서는 단백질이 근육으로 쏙쏙 흡수되게 만드는 특별한 공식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단백질 흡수율을 200% 끌어올려 근감소증에서 탈출하고 팔다리를 무쇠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줄 황금 섭취 공식 3가지를 지금부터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공식만 제대로 지키셔도 버려지는 단백질 없이 여러분의 몸에 근육이 차오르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직 백세인생 설명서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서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 시니어 분들의 근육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근육 스위치를 켜는 첫 번째 공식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팔다리에 탄력을 채워주고 단백질이 근육으로 직행하게 만드는 황금 섭취 공식 3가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식은 한 끼에 몰아먹지 말고 세 끼로 균등하게 나누어 먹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 점심은 대충 드시고 저녁에만 고기를 몰아서 드시지는 않나요?
2026년 영양학의 핵심은 단백질 배분입니다. 우리 몸이 한 번에 근육으로 만들 수 있는 단백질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저녁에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나머지는 다 소변으로 배출되거나 체지방으로 쌓일 뿐이죠. 아침, 점심, 저녁에 종이컵 한 컵 분량의 단백질을 3등분해서 균등하게 섭취해 보세요. 이렇게 나눠서 먹어야 우리 몸은 하루 종일 근육을 합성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 때 단백질을 챙기는 것이 근손실을 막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두 번째 공식은 근육 생성의 점화 스위치, 류신이 풍부한 단백질 선택하기입니다. 단백질이라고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닙니다. 우리 근육 세포에는 근육을 만들라는 신호를 보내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를 켜는 아미노산이 바로 류신입니다. 류신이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근육 공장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류신은 주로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육류와 달걀, 그리고 콩류에 풍부합니다. 특히 노년층을 위해 류신 성분이 강화된 단백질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아주 똑똑한 방법입니다. 단백질을 드실 때 꼭 기억하세요. 류신은 근육 제조 공장의 가동 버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공식은 흡수율을 폭발시키는 운동 후 1시간 이내 골든타임 섭취입니다. 단백질을 아무 때나 먹는 것과 운동 직후에 먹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가벼운 걷기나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마친 직후에는 우리 근육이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운동 후 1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해 주십시오. 이때 단백질이 근육으로 흡수되는 효율이 평소보다 2배 이상 치솟습니다. 운동 없이 단백질만 먹는 것은 벽돌만 사놓고 집은 짓지 않는 것과 같지만 운동 후 섭취하는 단백질은 여러분의 팔다리를 튼튼하게 세워줄 견고한 벽돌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과학적인 공식에 맞춰 단백질을 섭취하면 우리 몸속에서는 단순히 살이 붙는 것 이상의 놀라운 근육 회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상담하며 만난 많은 어르신이 이 섭취 공식을 따른 뒤 자고 일어날 때 몸이 무거웠던 증상이 사라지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진다며 기뻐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합성 효율이 개선되었기 때문입니다.
2026년 현재 고령화 사회의 가장 큰 숙제는 근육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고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는 가장 큰 장기입니다. 똑똑하게 섭취된 단백질은 근육에 쌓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면역 세포를 만들어내어 감기나 대상포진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또한 이 공식은 여러분의 소화기관을 보호합니다. 한꺼번에 많은 고기를 먹으면 위와 장은 이를 분해하느라 엄청난 가스를 만들어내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세 끼로 나눠서 류신과 함께 섭취하면 장내 환경이 쾌적해지고 변비나 복부 팽만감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단백질이 독소가 아닌 진정한 보약으로 변하는 순간이죠. 여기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지혜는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의 조화입니다. 고기만 고집하기보다 두부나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섞어서 드셔보세요. 식물성 단백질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동물성 단백질은 근육 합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완벽하게 보충해 줍니다. 이 둘을 6대 4의 비율로 섞어 드실 때 여러분의 근육은 가장 건강하고 단단하게 차오를 것입니다. 여러분, 60대 이후의 근육은 적금보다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적금을 잘 쌓으려면 매일의 섭취 기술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내 몸의 근육 스위치를 켜는 이 공식들을 통해 휠체어 걱정 없이 100세까지 힘차게 산을 오르고 여행을 즐기는 활기찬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나눈 근육을 살리고 단백질 흡수율을 200% 높이는 황금 공식들을 마음속에 정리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이 섭취 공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이가 들수록 빠져나가는 소중한 근육을 지켜내고 100세까지 내 발로 당당하게 걷게 해줄 가장 확실한 근육 보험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제가 당부드린 이 세 가지 약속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첫째, 저녁에 고기를 몰아먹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에 단백질을 골고루 나눠서 드십시오. 둘째, 근육 제조 공장의 가동 버튼인 류신이 풍부한 달걀, 소고기, 콩을 잊지 말고 챙기십시오. 셋째, 가벼운 운동 후 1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여 흡수 효율을 극대화하십시오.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밤새 여러분의 근섬유를 탄탄하게 채우고 근감소증이라는 무서운 질병이 여러분의 몸에 발붙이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팔다리가 가늘어지는 것을 자연스러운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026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제대로 된 섭취 공식만 지킨다면 노년의 근육도 얼마든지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비싼 명약보다, 화려한 보양식보다 더 소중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똑똑한 식사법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운동 후 챙겨 먹은 단백질 한 모금이 10년 뒤 여러분이 사랑하는 손주를 번쩍 안아주고 가고 싶은 곳 어디든 자유롭게 누비게 해줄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근육은 건강의 자산이며 튼튼한 팔다리는 행복의 기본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비결들을 통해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가 기력 없다는 소리 대신 매일 아침 넘치는 활력과 탄탄한 몸으로 당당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백세인생 설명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데도 기운이 없다는 친구분들이나 점점 팔다리가 가늘어지는 부모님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이거 보고 우리 근육 스위치 제대로 켜보자라는 다정한 권유가 사랑하는 사람의 노후를 지키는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 아침부터 단백질 나눠 먹기 시작합니다. 혹은 운동 후 골든타임 꼭 지킬게요. 같은 여러분의 소중한 실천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근육이 100세까지 탄탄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제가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지금까지 100세 인생 설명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근육 꽉 찬 든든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하고 가슴이 뻥 뚫리는 건강 지혜를 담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